자, 천십팔 번이야. 거리가 십 킬로미터인 마라톤 코스를 어떤 참가자가 처음 사 킬로미터 구간까지는 시속 팔 킬로미터로 일정하게 달렸다. 이후 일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바로 전 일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걸리는 시간보다 십 퍼센트 증가하였을 때 이 참가자가 완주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물어보지. 되지? 자, 정보 중에서 거리, 속력, 시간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. 되지? 자, 그럼 우리는 머릿속에 거속, C라고 하는 이 딱정벌레 그림 생각나야 되지? 맞지? 자, 중학교 때 이거 많이 했잖아. 그래서 이 그림 한번 그리고 여기 나누기, 나누기, 곱하기. 근데 고등학교 때부터는 그냥 마치 V는 T분의 S라고 정의로 바로 기록해도 맞지? 그럼 우리 뭐 T는 V분의 S, S는 브이티로 바로 공식으로 바로바로 갈 수 있지. 되지? 자, 위에서 보면은 위에 상을 한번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자. 전체 거리, 전체 거리라고 하는 게 십 킬로미터라고 맞지? 십 킬로미터인데 그 중에 어디 처음 사 킬로미터래. 처음 사 킬로미터까지 까지는 속력이 시속 팔 킬로미터 맞지? 속력이 시속 팔 킬로미터래. 그럼 팔 킬로미터 per hour로 어디 일정하게 달린대. 그럼 이 구간 전체 팔 킬로미터 per hour로 일정하게 달린다라는 거지. 자, 이후 일 킬로미터 맞지? 여기 이후 일 킬로미터를 달린대. 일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바로 전 일 킬로미터 달리는 거리보다 십 퍼센트 증가한대. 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이게 바로 전 일 킬로미터지. 그렇지? 바로 전 일 킬로미터를 달리는 어디? 시간보다. 그럼 시간이 필요하지. 여기는 이 시간보다 얼마? 십 퍼센트 증가한다고. 맞지? 십 퍼센트 여기 적어야 되지. 십 퍼센트가 증가한다고. 그러면 여기에 시간이 필요하잖아. 맞지? 자, 속력이 팔 킬로미터 per hour 일정하게 달린다라고 하는 건 이 사 킬로미터 구간 전체를 팔 킬로미터 per hour 일정하게 달린다라는 거지. 됐지? 자, 그러면 일단 크게 보면 우리 그러니까 시간이 필요하지. 시간 T는 V분의 S 맞지? 이동거리 사를 이동거리 사를 속력 팔로 나눠버리면 우리 뭐 이분의 일이 되지. 맞지? 그럼 팔분의 사로 적자. 요 전체 구간이 요 전체 구간이 팔분의 사라고. 팔분의 사야. 맞지? 팔분의 사인데 맞지? 여기가 일 킬로미터 땡겼으니까 여기 삼 킬로미터지 실제로는. 그러면 우리는 여기 팔분의 사인데 이 사 킬로미터 구간을 일정하게 팔분의 사로 나눠 팔분의 사로 갔으니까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씩은 팔분의 일, 팔분의 일, 팔분의 일, 팔분의 일이겠네. 맞지? 그래서 이전 일 킬로미터 구간의 시간이라고 하는 게 얼마? 여기 팔분의 일이라고. 그렇지? 여기가 팔분의 일. 전체는 팔분의 사 구간, 이 부는 이 구간은 팔분의 삼이겠지. 됐지? 그럼 이렇게 해도 되고 실제로 여기도 팔 킬로미터 per hour니까 여기서 시간을 바로 구해버리면 되잖아. 그럼 팔분의 일 나오지.
됐지? 자, 그리고 이 팔분의 일일 때 얘의 다시 어디? 십 퍼센트를 붙이지. 얘의 십 퍼센트를 붙이니까 우리 뭐 십 퍼센트 붙는다. 원래 있던 A라는 시간에 또는 A라는 금액에 A 곱하기 백분의 십 퍼센트만큼 붙여버리면 더해버리면 되지. A를 묶고 일 플러스 백분의 십이 되니까 A의 일 점 일이 되지. 그리고 거기에 다시 십 퍼센트를 붙이면 일 점 일에 A의 일 점 일에 곱하기 백분의 십이 되는 거니까 더해버리면 A의 일 점 일에 일 더하기 백분의 십이니까 또 일 점 일이 붙거든. 그래서 A의 일 점 일의 제곱이 돼. 그래서 횟수가 증가할수록 일 제곱, 이 제곱, 삼 제곱 이렇게 증가되는 거지. 맞지? 자, 그러면 십 퍼센트가 붙으면 그 다음 일 킬로미터 구간은 팔분의 일에 일 점 일이 붙는다라는 거지. 이 과정이 계속되겠네. 다음 일 킬로미터 역시도 얼마? 팔분의 일에 일 점 일의 제곱이 될 거고 쭉 진행하겠지. 맞지? 자, 그러면 이렇게 진행할 때 맨 마지막에는 몇, 얼마가 시간이 얼마가 정리가 되냐면 지금 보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가 어디? 색깔 다른 걸로 하고 여기가 사 킬로미터였어. 그럼 남은 구간은 총 육 킬로미터 남았지. 남은 구간이 총 육 킬로미터 남았다고. 그 중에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인 거야. 알지? 처음 일일 때는 일 제곱, 처음 그 다음 일, 그 다음 일 킬로미터는 얼마? 이 제곱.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일 때 일, 이 제곱이네. 맞지? 그러면 맨 끝날 때, 맞지? 육 킬로미터잖아. 맨 끝, 끝날 때가 육 킬로미터. 그 앞에 총 일 킬로미터를 달릴 때까지는 얼마? 팔분의 일에 일 점 일에 여섯 제곱이 되겠지. 그리고 이제 묻는 거는 뭐 얘네의 시간의 총합이라는 거야. 맞지? 얘네 시간의 총합. 맞지? 자, 우리는 적어보면 팔분의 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에 일 점 일 더하기 팔분의 일에 일 점 일의 제곱 쭉 가서 얼마? 팔분의 일에 일 점 일에 여섯 제곱이야. 이렇게 쭉 가겠지. 됐지? 자, 그러면 우리는 어디? 요만큼이 등비지? 요만큼이 등비잖아. 그러니까 등비수열의 합공식 써버리면 되지. 근데 이렇게 써도 되고, 우리가 근데 일 점 일에 여섯 제곱이거든? 우리가 여기다가 등비수열을 적으면 일 점 일에 일곱 제곱, 항수가 일곱 제곱이잖아, 총. 그러니까 여섯 제곱 쓰려면 요만큼 쓰는 게 조금 더 간편해. 물론 일곱 제곱 한 다음에 다시 묶거나 처리해도 되거든. 요만큼 좀 더 간편하겠지. 여섯 제곱 바로 쓰려면. 그럼 앞에 것만 묶어서 처리해버리면 여기는 팔분의 사, 즉 이분의 일이지. 이분의 일의 이제 등비수열이야. 맞지? 그럼 등비수열, 저기만 등비수열 한번 해보자고. 자, 등비는 초항이라고 하는 게 얼마? 팔분의 일에 일 점 일. 맞지? 그 다음 공비. 공비는 그냥 뭐 일 점 일이잖아. 공비 일 점 일. 그 다음 뭐 항수. 항수는 얼마? 여섯 개라고. 맞지? 그럼 여기다 한번 써버리면 우리는 일 점 일, 일 점 일 마이너스 일에 초항은 팔분의 일에 일 점 일에다가 항수 일 점 일에 공비의 항수는 얼마? 여섯 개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지. 맞지? 여기다가 초항이 얼마? 요거, 그러니까 처음에 안 더해져 있던 거 얘네를 더해주면 되지. 얘네 얼마? 팔분의 사, 즉 이분의 일을 더해버리면 된다는 거야.
됐지? 따라서 정리를 해버리면 되지. 보면은 식을 좀 정리하면 일 점 일 마이너스 일은 영 점 일이지. 영 점 일에 팔분의 일에 일 점 일. 그럼 일 점 일에 여섯 제곱 이거 바로 쓰려고. 일 점 일에 여섯 제곱은 일 점 팔이네. 일 점 팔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 점 팔 바로 해버리면 되지. 영 점 팔 더하기 이분의 일. 그 다음에 분모 분자 십을 곱해버리면 점 제로 점 제로를 사라져버리면 되잖아. 일분의 팔. 그럼 그냥 팔 해버리면 되지. 그리고 팔이 또 약분이 되어버리잖아. 맞지? 앞에 남아있는 건 일 점 일 남아있고 더하기 이분의 일이라고. 맞지? 그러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영 점 일, 즉 십분의 일이네. 맞지? 그래서 얘는 고쳐버리면 얘는 일 더하기 얼마? 이 십으로 고쳐버리면 맞지? 십분의 이, 오십이잖아. 그러니까 십분의 오 더하기 십분의 일은 십분의 육이지. 그래서 한꺼번에 십분의 육으로 쓰자. 십분의 육으로 쓰고 우리는 위에 있는 단위가 시간 단위, 그럼 육십분의로 바꿔줘야 되지. 얘는 일 더하기 육십분의 육십육에 삼십육. 따라서 무슨 말이야? 한 시간 얼마? 삼십육 분이라는 거지. 맞지? 그래서 총 시간이 한 시간 삼십육 분이라고. 됐지? 그래서 한 시간 삼십육 분 따라서 뭐 답은 사 번이라는 거지. 됐나? 됐지? 끝.